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하고 품위 있고 질서 있게 삽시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품위 있고 질서 있었으면 좋겠어요. 참 그러면 멋진 인생을 우리가 살아가는데, 특별히 제 목회 이제 여정 속에서 30 벌써 햇수로는 7년째 목회가 되어지면서 성전을 두 번째 지어지는 기회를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게 얼마나 감사한지. 오늘 새벽에도 기도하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주님께 드릴 인사말이 무엇일까를 생각하면서 아마 그것은 주님 사랑합니다 라는 그 한마디 같아요. 그게 다 하나님의 은혜지 다른 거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새벽에도 주님 사랑합니다. 또 오늘 말씀의 제목도 한번 따라서 합시다. 주님 사랑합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한 번 더 사랑한다는 말이 가슴이 찡하고 눈물이 픽 돌고 그래야 뭔가 사랑하는 마음이 와닿잖아요. 정말 감정을 넣어서, 그리고 나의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한번 하시죠. 시작. 주님 사랑합니다. 그럼 제주도에 가면 코끼리 쇼가 있어요. 조련사들이 잘 훈련시켜가지고 아주 관람객들의 돈을 다 뺏어. 바나나 이만큼 해서 1,000원, 뭐 당근 뭐 그런 조랑말 그 관람해놓고 또 그 당근 하나에 뭐 1,000원씩 줘요. 나도 못 먹는데 동물 주는 데는 아깝지 않게 막 거기다가 돈도 줘요. 코끼리가 코를 딱 내밀면 또 난 10,000원짜리 주는 거 못 봤어요. 대부분 1,000원짜리 갖다 주면 이 코끼리가 다 코를 받아가지고 이 조련사한테 주면 또 좋아서, 이 조련사가 갈고리를 툭툭 건드리면 고맙다고 소리 지르면서 그냥 인사까지 다 해요. 그러면 좋아가지고 관람객들이 야, 오늘 구경 잘했다 막 그래요. 그런데 막상 관람 끝나고 밖에 나오면요, 그 우리의 코끼리들이 있어요. 방금 전에 내가 바나나 사줬잖아. 내가 그리고 내 호주머니에서 돈도 줬잖아요. 아는 척을 하는데 이 코끼리가 아는 척을 안 해요. 아주 못된 놈이잖아요. 여러분 보세요. 공연이 끝나고 우리에 갇혀있는 코끼리에게 다가가 아는 척을 해봐도 외면하는 동물, 그 점과 사람은 다르다는 거예요.
사람과 사람은 인격적인 교제와 사랑의 관계를 이어져 가기 때문에 사랑을 받았으면, 은혜를 받았으면 사랑을 하고 은혜를 베풀 줄 아는 게 사람이에요. 우리가 주님을 향해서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은 나와 주님 사이에 인격적인 교제나 사랑의 관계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특별히 우리 삼산교회가 제 새성전을 지어가는 시작점에서 온 성도들이 주님 사랑합니다라는 고백의 출발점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은요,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주님을 즐겁게 해드리는 거예요.
아멘.
자, 그러면 왜 첫째로 주님을 사랑합니다라고 해야 하느냐? 그것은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아멘.
여러분 보세요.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 베드로를 한번 거론해 볼까요? 누구보다도 예수님의 사랑을 가장 많이 받은 자가 베드로입니다. 이 베드로를 보면요, 어떤 일이 있으면 베드로를 데리고 가요. 무슨 말을, 대화를 나누고 싶을 때는요, 베드로하고 대화를 나눠요. 어디를 데리고 가도 항상 베드로를 동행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누구보다도 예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신임을 받았던 베드로, 그런데 그 사실을 알면서도 인간이기에 우쭐해요. 얼마나 자만한지 몰라요? 나중에 뭐라고 그랬어요? 주변의 사람들이 다 배신하고 떠나도 나는 예수님 배신하지 않고 배반하지 않고 떠나지 않겠습니다. 어디까지 간다고요? 죽는 데까지 함께 죽겠다고까지 장담하는 걸 보세요.
그러나 그러한 고백을 했던 베드로였지만은 예수님이 악당들에게 잡혀서 법정에 가 서 있는 가운데 이 베드로는 모른다고 부인을 해요. 세 번씩이나 모른다고 부인하고 나아가서는 그냥 저주까지 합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서 베드로와 예수님의 관계는 일단락 지어져요. 그 후에 예수님께서 유죄 판결을 받고 십자가에 처형당하십니다. 그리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베드로 있는 그 갈릴리로 제자들이 있는 그곳으로 찾아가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그물 던지는 고기를 잡는 베드로에게 찾아가셔서 하신 말씀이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어요. 그 질문 속에는요, 너는 나를 배신하고 저주하고 부인했지만 그러나 나는 너를 사랑했기 때문에 너를 다시 찾아왔다.
아멘.
나는 너를 사랑할 수 있다. 그러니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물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엄격한 의미에서 사랑이라는 것은요, 저울로 일정한 양을 달아서 주고받는 것이 아니잖아요. 내가 받은 사랑이 5kg이면 그 사랑을 갚을 때도 5kg을 달아서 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몇 가지의 사랑을 받은 사람이, 10가지의 사랑을 받은 사람이 10가지의 사랑을 세어서 갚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사랑이라는 건요, 그 수를 셀 수가 없어요. 사랑은 무게도 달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사실은 뭐냐? 받은 사랑보다 갚은 사랑이 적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부모가 자식에게 준 사랑은 1000가지라고 하면 자식들이 부모에게 받은 사랑을 몇 가지나 갚아요?
아마 한 가지나 한 10가지 정도 되겠지요. 좀 효도한다고 하는 사람은 그냥 한 100가지 정도는 할 수 있다고 쳐보십시다. 부모의 정성에 견질 수 없는 게 사랑이에요. 여러분, 주님과 나와의 관계도 여기에 비교할 수조차도 없어요. 그건 놀라운 사랑에는요, 그 어떠한 사랑도 여기에 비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바울이요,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합니다. 따라합시다. 측량할 수 없다. 그 사랑을요, 어디다 측량할 수 없는 사랑이라고 했어요. 한없이 높고 넓고 깊고 넓다라고 바울이 표현을 했어요. 혹시 하나님이 언제 나를 사랑했다는 말입니까? 라고 반문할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아마 이 말은요, 마치 철없는 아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부모에게, 엄마에게 이렇게 저항할 수 있을 거예요. 엄마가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다고 그래? 내가 힘들 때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다고 해? 하면서 얼마나 도전적이고 원망하고 저항합니까? 내가 알든 모르든 하나님은 오늘까지 나를 사랑하셨어요. 그 결정, 사랑의 결정은 단 한 가지입니다. 십자가의 사랑이에요. 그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사랑을 확증해 보이셨어요. 남편이 떠난, 병으로 떠난 어느 부인이 5살 난 아들과 3살 난 아들을 데리고 힘겹게 삽니다. 매일매일 이 아이들을 이제 키우기 위해서 신발 공장에 취직을 합니다. 그런데 이 신발 공장은 철로길 옆에 있는 허름한 공장이었습니다. 아이를 업고 아이를 걸려서 일터로 가서 일당을 받아가면서 하루하루 살아갑니다. 겨울에는 추워서 그 공장 한켠에 있는 방에다가 아이들을 이제 가둬두고서는 그리고 일을 하곤 데리고 옵니다. 봄날이 되어서 날씨가 따뜻하니까는 이 아이들은 그 방에서 답답하니까는 철길에 나와서 놀기 시작합니다. 조약돌을 가지고 철길을 두들겨 보기도 하고 거기서 뛰어다니기도 하고 이 아이들이 정신없이 노는데 어느 날 기차가 오는 것을 잃어버렸어요.
누군가 애들이 없어졌다고 하는 소리에 엄마가 뛰쳐나가 보니 아이들이 철길에 놀고 있는 거예요. 엄마는 기차가 오는 것을 보면서도 이 아이들을 한테 달려가서 아이들을 이제 던져버리고 그만 이 엄마는, 아이 엄마는 기차에 치여 죽게 됩니다. 동네 사람들이 그 엄마의 장례를 치러줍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이 두 아들들은 고아가 돼서 고아원에 보내줍니다. 아이들이 자라서 30살이 어른이 되은 이후에 그 어머니의 조그만 무덤에 묘비를 세우고서는 다음과 같이 새겨놓습니다. 어머니, 우리 어머니, 사랑하는 우리 어머니라고. 여러분, 그 어머니의 사랑의 절정은 두 아들을 기르기 위해서 일당 몇백 원을 받으며 몇천 원을 받으며 일했던 것이지요. 그러나 두 아들을 기르기 위해서 자신이 굶고 아이들 입에 먹을 것을 넣어주었던 그것이 아니잖아요. 그 기찻길에서 놀고 있던 두 아이의 생명을 건져내고 자신의 목숨을 버렸던 그 사건이 있는 겁니다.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절정인 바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자신의 몸을 내던지신 거예요. 찬송가 311장 하보겔이라는 작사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 너를 위하여 몸 버려 피 흘려 주었건만, 내 죄를 속하여 살 길을 주었건만, 널 위해 몸을 주었건만 너는 무엇을 하느냐, 너는 무엇을 주느냐 라고 묻은 거예요. 왜 우리가 주님을 사랑합니다라고 말해야 합니까? 왜 주님 사랑한다고 내가 고백을 해야 됩니까? 왜 주님을 사랑하며 내가 살아가야 되느냐? 그것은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셨기에, 지금도 사랑하고 계시기에 나는 주님 사랑합니다라는 고백이에요. 왜 사랑 가운데 가장 귀한 변함없는 사랑이 그 속에 담겨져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어떠한 환경과 어떠한 상황과 조건 속에서도 내가 주님 사랑합니다, 이 고백이 있어요.
어떤 사랑과 누구의 사랑이 변함없는가를 생각해 보세요. 부부, 부모, 형제, 친구의 사랑도요, 시작된 그날부터 끝나는 그날까지 변함없이 지속되기란 무척 어렵습니다. 부부의 관계도, 부모와 자식의 관계도, 형제 간의 관계도요, 친구 간의 사랑도요. 여러분 보세요. 때로는 감정과 기분에 좌우되고 환경과 여건에 흔들리고 조건 따라 변색되는 게 우리들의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아요.
아멘.
그 사랑으로 나를 사랑하고 계시기 때문에 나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아멘.
이 고백이 있어요. 주님 사랑합니다.
아멘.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사랑한다라고 고백을 할 수 있을까요? 뭘 가지고 우리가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우린 자칫 잘못하면요, 내가 주님 사랑합니다라는 것을 자꾸만 추상적으로 말할 때가 많아요. 여러분, 사랑이라는 말은 추상적인 단어가 아니라는 말이에요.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고 자식이 부모를 사랑하는 것이 추상적인 못하듯이 우리가 내가 주님을 사랑한다는 것도 추상적인 개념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은요, 구체적인 행동이 그 속에 들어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 33년 동안 인간과 함께 삶을 나누었고, 그러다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자신의 몸을 던져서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잖아요.
아멘.
저는 어제 오후에 아이콘택이라고 하는 TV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또 처음부터 본 게 아니라 어떻게 보니까는 중간 후반 말미에 있는 그 내용인데, 그 내용이 뭐냐면 딸아이가 아마 교통사고를 당할 때 어떤 상황이든지 그 뇌사 판정을 받아서 장기 기증을 한 내용이에요. 그런데 그 장기를 누구에게 줬냐면 미국에 있는 같은 또래 아이 여학생한테 그 신장과 췌장을 기증한 거예요. 근데 그 내용이 한국 이제 그 가정 엄마와 딸을 초대를 해서 23살의 딸을 초대해서 이 프로그램에 이렇게 나오게 한 그런 내용이더라고요.
그 미국의 캠벨이라는 아이는 태어나면서부터 2살 때 제1형 당뇨병에 걸려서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살았던 아이. 그런데 이 아이가 17살에 뇌사 판정을 받고 장기 기증을 받았는데 그 아이가 이제 23살이 됐는데 잠깐 보니까는 결혼까지 했더라고요. 한국에서는 장기 기증을 한 사람이나 받은 사람의 신원을 확인할 수가 없고 만남을 법적으로 하지 못하게 한답니다. 그런데 미국은 기증한 자나 받은 수여자나 만날 수 있는 그런 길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내용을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만나게 하는 과정인데 마지막에 이 장기를 기증한 엄마가 그 캠벨이라는 아가씨를 이제 대화를 이제 눈을 맞추면서 마지막 소원이 뭐냐면 이 캠벨이의 가슴 속에 뛰고 있는 그 소리를 들어보고 싶다고 하면서 청진기로다가 그 심장 뛰는 캠벨이 아가씨의 심장 뛰는 소리를 듣는데 아, 가슴이 막 울컥하고 눈물이 나더라고요. 또 그러면서 신장과 췌장이 어디에 있는지 그것을 만져보라고 하면서 딸아이는 하나님의 나라, 하늘나라로 갔지만 그가 많은 생명을 살린 제2의 인생을 사는 그 장면을 보면서 제 마음속에 사랑이 이런 거구나. 그리스도의 사랑은 희생이구나. 자기 것을 아낌없이 던짐으로 제2의 생명을 살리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구나.
아멘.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은 어떻게 사랑해야 되느냐면 마음을 편하게 해드려야 됩니다.
아멘.
부모가 자식에게 요구하는 것은요, 돈이나 출세나 명예가 이기 전에 부모의 마음을 편하게 해드리는 게 부모의 바람일 거예요.
아멘.
부부간에도 마찬가지지요. 남편의 지위가 높아지고 돈이 많아 주문을 이게 되어진다면 부인의 마음이 근심거리가 많아진다면요, 사랑이 떠나가고 있다는 증거일 겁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면 주님의 마음을 편하게 해드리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돈이 많은 사람은 그 돈으로 주님을 편하게 해드리고, 지위가 높은 사람은 그 지위로 인하여서 주님을 편하게 해드리고, 지식이 많은 사람은 그 지식으로 주님을 편하게 해드리고, 내게 달란트 주신 달란트를 가지고 주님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드리는 겁니다.
아멘.
2020년 한 해 주님을 걱정시켜드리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불효 중에 가장 큰 불효는요, 부모의 마음을 근심시켜드리고 불안을 안겨드리는 게 불효잖아요. 죄 가운데 큰 죄가 있다면 그것은 주님의 마음을 근심케 하는 거죠. 두 번째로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고 한다면 어떻게 사랑해야 하냐면 말을 잘 듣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들은요, 왜 그렇게 말을 잘 들어요? 부모 말은 안 들어도요, 사랑하는 여인이 생기면은요, 밤중에도 뛰어나가, 새벽에도요, 그렇게 일어나라고 해도요, 안 일어나는 놈이 사랑하는 사람이 전화해서 자기야 만나 그러면요, 새벽에도 뛰어나가요. 그 말이 뭐예요? 사랑하는 사람의 말은 잘 듣는다는 말. 그러나 여러분 보세요. 사랑이 식어지면 듣기 좋던 말도 그날부터 잔소리가 돼요. 그날부터 간섭이 되고요, 듣기 싫은 소리가 되고 마는 거예요. 사랑이 식어지면. 주님은 베드로에게 오늘 본문을 읽어드린 말씀 속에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먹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베드로는 일생 동안 그 말씀을 순종하기 위해서 자신의 삶을 바쳤고 마침내 주님과 교회를 위해서 생명도 바치잖아요. 시편 119편 113절에 내가 두 마음을 품는 자들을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시편 기자가 주의 법을 사랑한다고 하는 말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을 한다는 거예요. 사무엘 선지자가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사울에게 말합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사술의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다고까지 했어요. 예배를 드리는 것도 좋습니다. 기도 생활하는 것도 좋습니다. 찬송을 잘 부르는 것도 좋지만은 더 좋은 것은 순종을 잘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주님을 내가 사랑한다고 한다면 순종하는 거예요.
아멘.
십자가를 지라고 했을 때 아멘하고 졌던 예수님, 예수님의 자체를 따라 우리도 금년 안에 내게 주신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면 셋째로 주님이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것을 나도 아끼고 사랑하는 것이 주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이 준 선물은요, 함부로 버리지 않아요. 보기 좋은 곳에, 간직하기 좋은 곳에 잘 두는 게 받은 선물, 사랑하는 사람에게 받은 선물이잖아요. 한번 물어볼까요? 신랑이 해준 반지 어떡하죠? 잘 간직해요. 그런데 어느 날 반지를 빼가지고 내 동댕이 치고 발로 다 짓밟고 어딘가 없어졌어. 무슨 마음이에요? 한마디로 신랑이 왼수 같은 놈이지. 내가 이걸 가지고 그러면서 여러분, 사랑할 때는 잘 간직하지만 사랑이 식어지면 헌신짝처럼 버려요. 가장 소중한 것, 주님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 뭔가? 그것은 주님의 몸된 교회입니다.
아멘.
주님은 교회를 그 무엇보다도 아끼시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핏값을 주고 세운 것이 교회입니다.
아멘.
주님이 아끼시고 소중히 여기시는 것은 주님 자신의 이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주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지 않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교회를 더럽히는 일을 해서는 안 돼요. 정말 품위 있고 질서 있고 주님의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삼산의 지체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한번 따라서 합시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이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누구보다도 무엇보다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아멘.